안녕하세요. 스크루다 김한자입니다. 지금 매니폴드를 각 기통에 정확하게 장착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흡기 그 에어클리너 통해서 흡기 라인에도 이렇게 안에서 날개가 보일 겁니다. 와류장치 스크루다가 장착되었습니다. 그리고 터보 입구에 이 차로 스크루다가 이렇게 장착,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터보를 지나서 인터쿨러를 지나 흡기 입구 throttle body를 탈착한 다음 청소를, 청소를 하였습니다. 청소를 한 다음에 서기탱크 입구에 이 차 스크루다를 기본형 스크루다를 장착을 하였습니다. 보-, 이렇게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겁니다. 기통, 매니폴드, 흡기, 흡기 일 차, 흡기 이 차 기본형, 흡기 삼 차, 흡기 이 차, 그 다음에 흡기 삼 차 기본형, 그 다음에 추가로 이렇게 보시면 인터쿨러 호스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인터쿨러 입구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. 어제는 M, 그 하이브리드 같은 차종인데 올해 구월 달에 출고를 했는데 그 차종은 이렇게 장착을 하였습니다. 지금 고객님께 물어보고 추가 금액을 해서 장착 의도가 있으면은 이쪽에 하나를 추가로 넣겠습니다. 그러면은 흡기에도 하나, 둘, 셋, 넷, 매니폴드까지 다섯 곳입니다. 그 다음에 배기 쪽도 두 개, 일 차, 이 차를 장착, 리프터를 올린 다음에 장착할 예정입니다. 이 차종은 접지도 보-, 보니까 접지도 하여, 하였네요. 네네. 튜닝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. 팔백만 원 정도 튜닝을 했다고 합니다. 뭐 하체를 아직 떠봐서 안 떠봐서 알겠지만은 하체도 어마어마할 겁니다. 에어댐, 그 다음에 안에도 엄청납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스트럿바라고 하는데 튜닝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. 엄청납니다. 휠이, 휠하고 이게 사백만 원, 뭐 타이어까지 포함됐는지 모르겠지만 사백만 원 정도 안에 들었다고 합니다. 스크루다도 백만 원이 넘습니다. 풀세트가. 매니아는 일 퍼센트의 성능을 위해서 돈을 아낌없이 투자를 합니다. 감사합니다.